이 영상은 이어폰 및 헤드폰 사용을 권장드립니다. 아직 완성되지 않은 인생, 미완생, 그 네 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, 미완생입니다. 오늘은 공부 영상이 아닌 그냥 독서 영상입니다. 저는 독서를 할 때 서점에서 하는 독서를 참 좋아합니다. 왜냐하면 책들에게 둘러싸이는 듯한 느낌을 받고 그 광활한 책들의 광경에 압도되어지는 느낌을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언제나 제 자리는 서점에서 제일 구석에 있는 자리입니다. 그냥 일반적인 구석이 아니라 뒤도 막혀 있고 옆도 막혀 있어야 하는 그런 구석입니다. 이상하게 저는 이렇게 구석에 제 몸을 맞추고 독서를 하는 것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주위에 책들이 많아서 그런지 독서할 때 집중이 아주 잘 됩니다. 아마 책을 제일 잘 느낄 수 있어서 그런 걸지도 모르겠습니다. 다만 아쉬운 점 하나는 커피나 음료를 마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. 제 책이 아닌데 흘리면 안 되니까요. 가끔은 제 개인 책을 가지고 서점에 가기도 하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물을 마시기도 합니다. 또한 코로나 상황이 심각한 만큼 마스크와 개인 소독 등 위생은 철저히 하며 책을 읽습니다. 오늘 읽을 책은 마이클 샌델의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입니다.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철학, 그 중에서도 특히 서양 철학에 관심이 많아서 지금까지도 관련된 책이나 전공 서적들을 찾아서 읽곤 합니다. 그러한 책들을 읽고 그동안의 제 삶과 앞으로의 제 삶에 대해서 심사숙고하는 시간을 갖는 것을 좋아합니다. 심지어 수능을 볼 때도 제 사탐 과목은 생활과 윤리, 윤리와 사상이었습니다. 그래서 사실 편입 지원을 할 당시에 철학과 그리고 심리학과를 제 일지망으로 최종 목표로 선택을 했습니다. 그러나 아쉽게도 중간에 중앙대가 붙어버리는 바람에 이루어지지 못하였지만 복수전공 및 부전공을 통하여 공부를 꾸준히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슬슬 이 학기가 다가오고 수강 신청도 해야 하는데 오늘은 여유를 조금 가지고 싶네요.
여러분들도 어떠한 일을 앞두었을 때 급하게만 하는 것이 아닌 오히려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그 시간을 즐기며 준비하는 방법도 저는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집에 일찍 좀 가야겠네요. 이상으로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직 완성되지 않은 인생, 미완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